보세요. 이리 한번 봐주세요.
그러니까 이제 앞에 하포동 45분 하고,
아유, 너무 이쁩니다. 한번 봐주세요. 봐주세요, 명님. 아유, 아유, 이쁘네요.
아이, 저는 안 봐요.
너무너무 이쁘네요.
그리고 이제 우리 45분 하고.
아유, 우리 혜인이, 우리 강생이.
저 빵 잡수 있어.
아이고, 이래 준비해 주신다고.
예? 선생님 잡수 있어. 선생님 뭐 드실랍니까?
빵이며 요플레며 바나나며 커피며 준비해
이거 고르게 하나 드릴까요, 요거?
아이고, 빵
찹쌀.
오신다고.
맛있는 거 많네. 이거 하나 빵 먹을래.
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
자, 이것도 이거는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기다하는 거 옛날 까베기 까베기.
예, 아이고, 맛있는 와, 맛있는 빵이네요. 너무너무 맛있는 거다, 이거.
이거는 영숙이 언니가 준비했네.
어이구, 그래, 숙이 언니가.
<laughs> 잘 먹겠습니다, 언니.
감사합니다. 가을 소풍 왔습니다.
저는 저거 도넛 하나 주시고.
아이고,
도넛 맛있다.
어이구, 우리 영수 선생님께서
하포동 할 때는 사람들 많이 왔었거든.
저 불편하신데 넓은 데 앉으면 혹시 바람
그날은 일요일이라서 그런지 사람들도 많이 앉아서 구경하대.
감사합니다.
박수 치고 막 그랬는데, 온 사람이 없어 조용했어, 다.
좋네, 조용하고. <laughs>
우리
자, 보세요. 이리 한번 봐주세요.
그러니까 이제 앞에 하포동 45분 하고,
아유, 너무 이쁩니다. 한번 봐주세요. 봐주세요, 명님. 아유, 아유, 이쁘네요.
아이, 저는 안 봐요.
너무너무 이쁘네요.
그리고 이제 우리 45분 하고.
아유, 우리 혜인이, 우리 강생이.
저 빵 잡수 있어.
아이고, 이래 준비해 주신다고.
예? 선생님 잡수 있어. 선생님 뭐 드실랍니까?
빵이며 요플레며 바나나며 커피며 준비해
이거 고르게 하나 드릴까요, 요거?
아이고, 빵
찹쌀.
오신다고.
맛있는 거 많네. 이거 하나 빵 먹을래.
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
자, 이것도 이거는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기다하는 거 옛날 까베기 까베기.
예, 아이고, 맛있는 와, 맛있는 빵이네요. 너무너무 맛있는 거다, 이거.
이거는 영숙이 언니가 준비했네.
어이구, 그래, 숙이 언니가.
<laughs> 잘 먹겠습니다, 언니.
감사합니다. 가을 소풍 왔습니다.
저는 저거 도넛 하나 주시고.
아이고,
도넛 맛있다.
어이구, 우리 영수 선생님께서
저 불편하신데 넓은 데 앉으면 혹시 바람
하포동 할 때는 사람들 많이 왔었거든.
감사합니다.
그날은 일요일이라서 그런지 사람들도 많이 앉아서 구경하대. 박수 치고 막 그랬는데, 온 사람이 없어 조용했어, 다.
좋네, 조용하고. <laughs>
우리.